어, 네, 이제 끝을 받아들이면서 이제 다음을 준비해야 되는 어, 때가 왔는데, 아, 아직 끝난 것은 아니지만 어, 나름 잘 이끌어 왔다고 생각합니다. 잘 이끌어 왔는데 그 이끌어 온 것이 사실 연속되지 않고 어, 그것이 이제 끝난 이후를 어, 그 잘 생각할 수가 없어서 정말 그냥 이 계획이 맞춰지면 그냥 같이 종말하고 싶다. 끝을 맺고 싶다. 는 생각, 생각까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, 아, 그래서 누군가 알지 못하는, 알지 못하는 꽃을 바라보면서 알지 못하는 것을 그리워하게 되는데, 그것이 이제 평행한 어, 저 너머에 있는, 어, 어떻게 보면 이제 무한 영점에서 어, 만나, 다시는 만날 수 없는, 다시는 또다시 만날 수 없는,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만남이라는 걸 상정할 수 있는 약속이 되는, 어, 그런 시작을 계속 이제 바라보고 사는 것 같아서 괴로움을 숨길 수가 없는데, 주, 뭐 끝마침이라든지, 음, 종말이라든지 죽음이라든지 다 너무 이제 한결같이 함께 해오는 생각들인 것 같아서 어, 무한에 관련한 영점, 무한의 영점, 평행, 평행 세계, 직선, 만나지 않는 어, 그런 키워드, 존재하지 않음, 어, 공집합 음, 관련한 생각을 하다 정리합니다.